오늘만큼은 모든 근심 걱정 털어버리고 여자농구 축제에 빠져보시는 건 어떨까요? 하나원큐 이천십구 이천이십 여자프로농구 올스타전. 안혜지 선수가 그래도 점프 어, 뭘 연습을 좀 많이 좀 했을 거예요. 초등학교 때 말이죠. 아, 여기서 예, 누가 봐도 예, 졌네요. 이런 건 좀 예, 맞춰줘야 되는데요. 아, 박혜진. 어, 석점. 어, 세레모니 나오네요. 예, 예, 어디, 어디로 가나요? 네.
<laughs>
아, <laughs> 위성우 감독에게, 예, 그레이와 김소니아, 예.
위성우 감독한테 네.
뭐, 일단 뭐 선수 좀 등, 준비를 좀 했어요. 예.
<laughs> 어, 이 최고령에 대한 배려인가요? 신발끈을 좀 묶어주는데요, 앞에서.
아, 모든 걸 다 열어주는, 예.
<laughs>
네, 세리머니가 지금 진행 중입니다. 오! 아, 정상일 코치인가요? 예. 자, 댄스. 어, 어, 아, 브레이킹! 아, 정상일 감독의 브레이킹. 마지막에 딱 이 프리즈를 잡는, 예. <laughs> 아. 어우, 그리고 박지수의 석점이에요. 어우! 아, 박지수.
아, 미국에서 스웩을 많이 배워왔어요.
그렇습니다. 역시 미국 스웩은 엘에이죠.
네.
예. 라스베이거스. 예.
라스베가스죠.
네, 미국 스웩. 인사이드로 정리합니다. 아, 마무리하네요.
네.
예. 너무 재밌는 춤이었고요. 자, 던집니다. 석점.
어.
들어갑니다. 신지현. 아, 또 뭐 준비했는데요? 예. 아, 세리머니, 아이. 아, 블루스타 선수들이, 아, 이거 안 했으면 좋겠는데요.
네. 그렇죠.
예.
세리머니 하다가 지금 한 골 먹.
아, 예. 오, 오, 그레이 석점. 오, 그레이.
어.
<laughs>
위성우 감독 열받았어요.
네.
<laughs>
자, 이번엔 손튼이 수비합니다. 자, 짧게 짧게 내주고 마무리하는 김소니아와 그레이호.
어. 네.
십구 대 십칠. 자, 여기서도 마무리가 됐습니다. 좀 나가고 싶다는 좀 이야기인 것 같기도 한데, 예.
네, 나가고 싶은 것 같아요.
어, 강이슬 들어갑니다.
<laughs>
<laughs> 아, 세리머니까지. 예. 아, 주고받고. 자, 띄워주고. 던집니다. 마이샤!
어, 들어갔어요.
아, 또 누구를 쏘나요? 마이샤가 어디 가나요?
<laughs> 김민재 감독한테 쏘러 가는데요.
<laughs> 길게, 어, 빠르게, 김단비 석공!
네.
어, 김단비, 오! 지금, 예. 자, 이예수, 오, 모든 길을 열어줍니다. 어, 레이업 득점 성공이에요.
어. 네, 이 쿼터 첫 득점이 나왔습니다.
네. 자, 임수빈 선수인데요. 자, 다시 길을 열어주고, 아, 레이업 대결 마무리합니다.
어.
<laughs> 자, 외곽으로 고아라. 활짝 열려서 마무리까지.
어, 그래도 열두 번째 선수들 많이 이용하네요. 이예수의 석, 아! 이예수의 석점!
네.
어, 이예수 선수가 지금, 예.
원맨 속공이죠.
그렇습니다. 아, 다시 던지는데, 오, 패스였나요? 마무리합니다. 저는 최대한, 예, 저 두 선수의 이름을 많이 불러줄 거예요. 예. 임수빈. 자, 임수빈, 임수빈!
어, 좋아요.
석점. 아, 득점이에요. 임수빈. 어, 박지수의 석점. 박지수, 박지수, 박지수. 오, 오늘 두 개째 아닌가요?
어.
어, 박지수. 어, 세리머니, 세리머니. 예, 안덕수 감독, 안덕수 감독.
안덕수 감독 나왔어요.
예, 나왔어요.
<laughs>
아, <laughs> 네. <laughs> 어, 레드카드, 레드카드.
네.
<laughs> 어, 그리고, 아, 박지수가 다시 마무리. 아, 또 하나요? <laughs> 어, 지금 위성우 감독을 또, 예.
네.
아, 댄스, 댄스. 어, 박지수. <laughs> 네. 박지수.
네, 또 던지나요?
석점. 아! 지수 프랑. 어, 박지수 선수 오늘 성공률이 어마어마합니다. 다시 던지는 박지현. 오, 성공입니다.
어, 네.
박지현.
다시 달려가죠.
어, 네, 세리머니 할 것 같아요.
<laughs>
예. 어, 위성우 감독을 또 끌고 나왔습니다. 네. <laughs> 자, 길게 강이슬 잡고 마무리까지.
네.
어, 또 어디 가나요? 예. 예.
네, 마랑 잡으러 가죠.
어, 네. 그건 어, 버릇인가요?
아, 뭐, 세레모니 하려고 뛰어가는 거 아닌가요?
<laughs> 자, 안혜지 다 뚫었습니다. 레이업 성공.
네. <laughs>
<laughs> 네, 쌍엄지죠. 예. <laughs> 오. 아, 세리머니에요, 세리머니에요. 어, 진지해졌는데요. 돌파합니다. 더블 클러치 정리합니다. And one. 자, 세리머니, 예. 아, 아까 못했던 거 하는 것 같은데 <laughs> 저 동작이 뭐지? 점수가 차이가 나는 상황입니다. 사 쿼터까지 정리가 됐습니다. 백팔 대 백일로 핑크스타가 승리를 거두는 여자 프로농구 올스타전 부산 경기였습니다.
네.